자, 유튜브 어린이들, 삼쟁이들, 트위치 그집 빵꾸 안녕. 특이도에 누가 시청자가 올렸어요. 논란 중인 수학 문제라고. 근데 이거 보니까 뭐 뉴스에까지 올라갔대. 근데 우리가 우리끼리 한번 다시 다뤄봅시다. 어, 네, 이렇게 올렸네. 자, 문제. 준이는 오전에 육분의 삼 시간, 어, 오후에 한 시간 동안 책을 읽었습니다. 준이가 책을 읽는 시간은 모두 몇 시간 몇 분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이렇게 나왔어. 영 점 오 시간, 반 시간이니까 삼십 분이 맞고, 오후에 한 시간, 그럼 당연히 한 시간 삼십 분이 맞는데 이걸 이렇게 틀렸다고 했대요. 그러면서 안양 지역 초삼 문제래. 초등학교 삼 학년생들한테 아무래도 시계의 개념, 어, 시간 개념을 가르쳐야겠지, 요때쯤. 음. 정답이 근데 일곱 시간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요 해가지고, 나도 이거 처음에 보고 일단 뭔 미친 개소리인가 해서 뭐, 뭐가 일곱 시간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화가 진짜 엄청 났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한 시간 삼십 분이라고 기재했고 저도 한 시간 삼십 분이라고 생각해서 이의 제기를 했는데 학교 선생님께서 일곱 시간이 맞다고 하십니다. 학교 선생님이 오답노트 만들어 오라는데 아이에게 뭐라고 설명해 줘야 하는데 아, 모르겠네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난 여기서 웃긴 게 나는 이 글이 주작인가 했어요. 왜냐면은 왜 주작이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이의 제기를 신청했으면은 적어도 선생이 이렇게라도 설명할 거 아니야. 아, 땡땡 어머님, 어, 이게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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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해서, 어, 일곱 시간입니다라고 설명을 해줬을 텐데 뭐 그거 없이 그냥 일곱 시간이 맞아요, 오답노트 작성해 오세요, 이렇게 했다고? 이거 좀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 이거 진짜야 아니야? 뉴스에 났었다며. 이거 실제야 아니야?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뭐 어떻게 하면 일곱 시간이 나오는가 해가지고 처음엔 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그러면은 오전, 그러니까 뭐 내 생각도 시청자 생각하고 맞더라고. 어, 이게 오전 애가 아니고 오전의 반 시간 해가지고 우리가 하루가 오전 오후 에이엠 피엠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오전이 열두 시간 해가지고 열두 시간에 반 여섯 시간, 오전의 육분의 삼 시간 하면 이해가 되는데 오전 애라고 했기 때문에 뭐 맞춤법도 모르는 학교 선생이다 어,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물론 이렇게 하면 이해는 되는데, 어, 문제는 이래도 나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 여기에 이렇게 했잖아요. 어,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게 출제자가 애와 의의 맞춤법상의 차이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지문의 오전에가 오전의가 된다면 일곱 시간이 정답이 되네요. 초등학교 삼 학년생도 이걸 구분해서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적었는데 교사가 이런 기본적인 맞춤법도 모르다니 믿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교육청이라든지 상급기관에 정식으로 이의 신청이 가능하다면 인정이 될 것 같네요. 라고 했어. 그러면은 선생이 의과 애를 착각했다고 치자고. 아니 근데 초등학교 삼 학년한테 시간 개념을 가르치는데 뭔 오전의 육분의 삼 시간이야. 누가 그딴 식으로 문제를 내. 오전의 하면 이해는 되는데 그래도 난 이해가 안 돼. 뭐 문제를 그따구로 내. 무슨 오전의 육분의 삼 시간이야. 듣도 보도 못한 그따위 문제가. 그래서 의과 애를 착각했다고 치자. 그러면은 오후의 한 시간 동안 책을 읽었습니다.
무슨 오후의 한 시간이라고 누가, 아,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해. 어? 이게 왜 되게 이상이냐면은 봐봐요. 오전의 이분의 일 시간이라고 합시다. 그게 여섯 시간이라고 치자고. 오전의 이분의 일 시간은 여섯 시간인 거 인정이 되는데 오후의 한 시간은 요 영 점 오에 곱하기 이니까 어? 어, 전체를 이거 일로 놨을 때잖아요. 그럼 오전의 일은 뭐냐고. 그것도 여-, 십이 아니냐고. 그러니까 되게 이상하잖아, 논리가. 오전의 육분의 삼 시간은 열두 시간 중에 반이고 오후의 일이면은 어? 그냥 한 시간이고, 이것도 논리가 이상해서 어, 그 선생님 정신이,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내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난 이게 주작이길 바라는데 이게 진짜라면은 그 선생 그 저기 저 어디 검사 받아야 될 것 같아. 어? 어. 그 인성 검사가 아니고 정신 검사를 어, 좀 뭐 좀 이상해 아무리 생각해도, 그죠? 음. 근데 누가 이, 이렇게 또 올렸어요. 어. 이게 이 문제 자체가 이 학교 선생이 낸 문제가 아니고 이미 문제은행에 있었던 초등학교 교사분들이 많이 쓰는 문제은행, 어, 자, 이 문제 자체가 어, 초등학교 교사들이 많이 쓰는 문제은행 사이트에서 그대로 가져온 문제래요. 이게 이미 있었던 문제. 이 문제은행 사이트에서도 아, 당연히 답은 한 시간 삼십 분이라고 답지에 기재가 됐대. 그냥 이미 있는 문제야. 그냥 한 시간 삼십 분이 맞는 문제인데 선생이 일곱 시간이라 가지고 아, 엔지 의인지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야. 애초에 그냥 이 문제 자체가 맞고 한 시간 삼십 분이 맞는데 선생 뭐야 진짜. 어. 내가 뉴스를 가, 그 얼핏 봤지만 결론 어떻게 됐어? 그 선생 뭐 <laughs> 인터뷰라도 했어요? 나, 아, 나 그 선생 뭐라고 하는지 너무 궁금하네. 그 선생이 직접 뭐라고 할지. 거기까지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 선생을 뭐 취재했다거나 그 선생은 왜 그랬을까? 그건 없었어? 진짜라면 한번 <laughs> 찾았으면 좋겠어. 도대체 뭔 생각인지. 음. 아, 확인 제대로 안 돼. 아, 그냥 이렇게 인터넷 이슈 자체를 그냥 이렇게 올린 거야? 그래서 그냥 이거는 제발 주작이기를 바랄게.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어. 학습 개념이 시간 개념 가르치는 건데 뭐 문제를 이따구로 그렇게 해서 그래. 이거 아마 주작이겠지? 아, 조작해서 뭔 득을 보냐고? 뭐 그것도 그래, 그치? 어, 그냥, 그냥 심심해가지고 이제 그, 그럴 수도 있지, 그냥. 어, 근데 모르겠어요. 아, 카페 자체가 학부모님 카페에서 올라온 거야? 어, 그러면은 주작이 아닐 확률이 어, 훨씬 높네. 야, 진짜 어떻게 세상이 이러냐. 어. 그 뭐 얼마 전에 그 일본 초등학교 논란 그것도 있었잖아. 그 비슷한 거. 그 뭐죠? 여덟 개를 뭐 저기 뭐 일곱 개 뭐 팔 곱하기 칠 더하기 뭔가? 어, 뭐였죠? 어, 요거 해가지고 아니 어, 아직 학교 그 교과 과정에서는 곱하기 개념 안, 안 가르쳐가지고 팔 더하기 팔 더하기 팔 더하기 팔 해야 되는데 곱하기 개념 해가지고 물음표, 어, 나니 <laughs> 뭐 이런 거 썼다며. 근데 그거는, 그거는 이제 어떤 그 교과 과정으로서 어, 인정하냐 안 하냐에 대한 문제는 <laughs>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건 너무 어이가 없다 이거는. 그죠? 어. 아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어. 선생이 그냥 어, 이게 진짜라면 선생이 그냥 도라이 같은 <laughs> 선생이 한 걸 우리가 이거를 애가 아니고 이가 아니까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어.
아니, 어떻게 해야 이게 이렇게 될까? 어. 아, 안양 지역이래. 어, 안양 초등학교가 아니고 안양 지역 쪽에 초등학교 삼 학년 문제래요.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뭐 누가 이제 그랬는데, 아니 교대를 나오고 임용고시를 합격을 해야 <laughs> 선생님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이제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아 좀 약간 그 뭐지? 뭐 인생의 시련을 겪었나? 아니면 충격을 받아서 좀 충격을 받았나? 뭐 하다가 어디 머리 부딪혔나? 어. 아니면 혹시 뭐, 뭐 이상한 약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아 진짜 이 해당 그 선생님이 뭐라고 하는지 너무 궁금하다. 이거 좀 취재했으면 좋겠다. 이거 이거 뭐 해, 해당 그 출처 자체가 학부모님들 사이트라면은 그럼 연락을 해가지고 그 선생님이 누군지 어 우리 같은 사람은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신력 있는 <laughs> 기관에서 한번 취재했으면 좋겠어. <laughs> 너무 궁금해. 뭐라 그러는지. 아 그게 너무 궁금해. 어? 음. 나 고사 뭘 고소해 임마. 이게 이게 제정신이냐고 이게. 어? 어. 음. 아니 그러니까 난 글 자체가 아니 일곱 시간이 맞으면 학부모한테는 설명을 해줬을 텐데 이러이러 해가지고 일곱 시간입니다. 근데 그 말이 없어가지고. 아니 문제는 잘못되지 않았다니까. 문제는 원래 있는 문제 사이트에서 나온 거야. 문제가 잘못된 게 아니고 답이 잘못됐다고. 어? 어. 아 그래서 한번 난 이 진실이 너무 궁, 너무 궁금해가지고 미치겠다 진짜라면. 자 여러분들도 어, 요즘 뭐 인터넷에서 뭐 뉴스에서 이슈가 된 문제니까는 한번 생, 생각할 그런 뭐 가치도 없다 그냥. 에? 에. 넘어가. 어, 진짜라면은 어, 한번 취재해가지고 어, 그 선생님의 답변을 한번 듣고 싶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음, 뽕. 음.